우리가 이제 새로운 한 달, 또 새로운 한 해, 이렇게 지난 것을 매듭을 짓고 또 새 것을 시작할 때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새로운 출발을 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도 또 이전에 그것이 뭐 실패였던 큰 성공이었던 이전의 일들은 이제 이전으로 돌리고 매듭을 짓고 이제 새로운 장을 열고 새 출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국가의 제도적으로 이와 같은 일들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매해마다 절기를 지키면서도 그렇게 했지만 일곱째 되는 해를 안식년으로 정하고 그때는 토지를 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곱 해 되는 날을 일곱 해씩 또 일곱 번 계산을 해서 이제 49년 다음에 50년째 되는 해를 희년으로 정합니다. 그래서 희년 때는요, 토지의 원주인에게로 토지를 돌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사업하다가 망했던지 다른 어떤 이유가 생겼던지 뭐 노름하다가 빚이 생겼던지 어쨌든 토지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소작을 짓고 있는데 희년이 되면 토지의 원주인에게로 돌리는 겁니다. 근데 이 제도가 좋다고 요새 여러 나라에서 이런 것들을 시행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어요. 또 종이 된 사람도 자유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원점에서 출발하라 하는 이야기죠. 여러 가지 이유로 기업인 이 토지를 잃어버리고 또 주권을 잃고 종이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회복시켜 줍니다. 다시 새로운 출발선상에서 새 출발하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1월 달이 참 좋습니다. 매달 새로 시작될 때도 좋지만 그 한 해의 새로운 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진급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달은요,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달이에요. 올 한 해 2019년을 내가 승리로운 한 해로 보낼 것이냐, 아니면 또 그냥 그럭저럭 계속 깨지고 넘어지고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러면서 보낼 것이냐, 이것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새 출발을 하느냐 하는 것과 아주 긴밀한 그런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장로님들 몇 가지 간단히 의논하고 신년 기도 모임 하려고 그래요. 당회원들 모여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새로움의 하나님이다. 이 이야기는 영미권에서 많이 쓰는데 God is newness. 하나님은 새로움의 하나님. 이런 표현을 자주 써요. 하나님은 새로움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애가 3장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크심으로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이 말씀이 있어요. 아침마다 새로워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과거에 오래전에 받고, 또 어떤 특별한 기회에 받고, 지금 여러 달 지나고 몇 년 지나고 몇십 년 지났는데 계속해서 옛날의 은혜, 옛날에 내가 이랬었다, 이거 묵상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것은 오늘 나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것은 그것으로 덮고 이제 매일 새로우신 그 하나님, 새로움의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은혜를 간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의 본성 때문에 자주 넘어지고 실패하고 쓰러지고 그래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려고 하는 우리를 새로운 날, 또 새로운 시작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안에서 새 출발을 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새로 출발하는 사람이 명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새로 출발할 때 그냥 막연하게 맹목적으로가 아니라 아주 생각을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고 몇 가지 붙들고 나가야 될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뭘 명심해야 되느냐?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새 출발을 하는 사람이 자꾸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안 돼요. 앞을 향해서 막 달려야 됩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그랬습니다. 쟁기를 잡고 일하는 사람이 자꾸 뒤를 쳐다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라톤 같은 거, 이어달리기 같은 거 한번 해보셨나요? 이어달리기 할 때 뭐를 터치하죠? 예, 바통을 터치합니다. 이 바통이 영어인데 이거 불어로 뭔지 아세요? 아니에요. 예. <laughs> 불어로는 이 témoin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그 증거라는 뜻입니다. 예, 증거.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막 달리다가 앞에 사람에게 바톤을 줄 때 앞에 사람이 이렇게 쳐다보고 살짝 보고 오는 거 보면 어떻게 해요? 뛰기 시작하죠. 예, 그러고 앞에 사람에게 턱 주면 이제 받아갖고 달려요. 그러면 속도를 쫙 이어가서 갈 수 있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 순간에 그만큼 속도도 떨어지고 넘어질 위험도 생기고 또 과거를 생각하면서 발전적인 것보다는 자꾸 반복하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습관이 발동되게 됩니다. 저도요, 과거를 많이 생각하는 축에 속해요. 뭐 기질이나 성격에 따라서 그럴 수 있겠지만 과거를 교훈 삼고 그냥 덮어둬야 되는데 자꾸 과거를 생각하면서 그 과거에 잡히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아, 우리 하나님은 새로움의 하나님이시고 더 좋은 미래를 주시는 하나님이지 과거에 붙잡힐 이유가 없어. 과거에 아무리 좋았어도 그건 지나간 거고, 과거가 아무리 쓰리고 아팠어도 그거 지나간 거고, 이제 앞으로 있을 일들을 바라보면서 전진하면 돼. 이렇게 자꾸 저에게 주문을 외우고 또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손에 무엇인가 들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갖고 지금 이 바톤을 들고 뛰고 있는 겁니다. 뒤돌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누가 얼마큼 나를 쫓아왔나 요거 뒤돌아보다가 탁 다리 걸려 넘어지면 다 깨지고 말아요. 여러분, 추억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고 가끔씩 꺼내보며 회상에 젖는 것 자체가 그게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미 결혼한 사람이 옛날에 연애할 때 생각하면 뭐 하겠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안 돼요. 예, 지금 결혼한 사람하고 알콩달콩 재밌게 잘 살아야 되죠. 과거 돌아보면 뭐 하겠어요? 아이고, 그때 내가 선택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미 선택하고 지나가고 또 다시 그 얘기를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원수가 우리 마음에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미련을 갖게 하는 거예요. 예, 미련을 갖는 게 여러분 미련한 겁니다. 이미 시간은 지나갔어요. 우리의 시간은 뒤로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날까지 앞을 향해서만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뒤를 돌아보지 말고 이제 일감이 주어졌고 빨리 밭을 갈아야 할 파종을 준비해야 될 급한 시기예요. 뒤돌아보고 시간 낭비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좋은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상처, 실패, 고통 이것도 자꾸 끄집어내서는 안 됩니다. 뒤돌아봐서 망한 사람 얘기가 있지요. 창세기 19장에 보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봐서 뭐가 됐어요? 소금 기둥 됐어요. 저는 기회 되면 이게 유적이 있다 그러는데 가보고 싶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수요예배 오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보라, 이게 뭐라 그랬어요? 중요한 얘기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주의를 환기시킬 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보라, 예, 그 계시록에도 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교회의 신랑으로 강림하실 것이다. 이런 얘기, 중요한 얘기를 환기시키실 때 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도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삶이 좀 어렵다고 그래서 애굽에서 살 때가 좋았는데, 고깃가마 옆에 앉아 있었는데, 마늘과 부추와 향신료도 먹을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우리가 지도자를 다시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바보 같은 소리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 뭐가 좋았어요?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불쌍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 백성을 출애굽하게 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꾸 우리의 이 죄악의 본성이 과거를 미화시키는 거예요. 과거가 그때 좋았다는 거예요. 종살이 했는데 뭐가 좋아요? 얻어맞으면서 이 많은 물량을 해내야 되는데 재료도 안 주면서 벽돌 찍어내라 그러고 고생고생하면서 고통 중에 있었는데 뭐가 좋아요? 그렇게 미화시키는 죄악의 본성을 사단이 자극해서 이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면 바로가 가만 놔둘까요? 그 모든 병거와 군인들이 그 물에 빠져 죽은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다시 돌아간다고 받아줄까요? 그런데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나가야 됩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그랬어요. 모세는요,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고 광야에서 연단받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쓰임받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긴 시간 연단받고 지도자로 쓰임받고 그랬는데, 모세는 또 온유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했고 또 믿음의 거장이었어요. 그 지도자가 떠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큰 상실감에 빠졌을 겁니다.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준 지도자가 이제 죽었으니 어찌할까? 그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을 거예요. 우왕좌왕, 갈팡질팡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더욱이 차기 지도자가 된, 지명된 차기 지도자, 후계자 여호수아 그 자신은 얼마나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훌륭한 지도자가 있으면요, 그 다음을 잇는 사람은 부담이 굉장히 큰 겁니다. 앞에서 되게 못했으면 그래도 부담이 작아요. 그런데 아주 훌륭하게 목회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의 후임자로 가는 목사님들은요, 정말 정말 힘들다 그래요. 너무 잘했기 때문에 아무리 잘해도 빛도 안 나고 비교가 되고, 그러니까 더 두렵고 떨리고 그러는 거죠. 여호수아가 꼭 그런 마음이었어요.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와 같이 훌륭한 지도자도 백성들의 불순종과 반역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 백성을, 이 말 많고 불평 많은 백성을 어떻게 인도해 갈 수 있을까? 더군다나 나는 어린데, 모세 같은 그런 연단의 관록도 없는데, 내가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서 대화를 나눈 그런 일도 없는데 어떻게 내가 이 백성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요 시대의 메시지처럼 너는 훌륭해, 너는 특별해, 너는 할 수 있어, 야, 너 짱이야, 너 능력 대단해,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너 자신을 믿어라, 너는 훌륭해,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3절 말씀입니다. 3절에 주목해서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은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이렇게 시작해요. 무슨 말씀을 했어요? 모세와 약속을 맺으셨어요. 계약을 맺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러셨냐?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이렇게 모세에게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 여호수아 차기 지도자에게 하나님이 이 약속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보통 내가 어떠면 남도 그런 줄 알아요. 예, 내가 어떤 성향이면 남도 그럴 줄 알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변함이 없으시고 약속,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변덕스럽고 이렇게 원망이 많고 마음이 자꾸 갈팡질팡 바뀌는 그런 성향 때문에 자기 자신이 내 모습을 보면서 그걸 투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나는 모세에게 약속한 이 약속을 너희에게 지킬 것이다 그러면서 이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셨던 것들을 되새기는 거예요. 이 말씀을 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미 나에게 언약해 주신 구약, 신약, 이게 약속이라는 뜻 아닙니까? 데려먹는 약이 아니고 약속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전에 약속하신 것, 지금 약속하신 것 빼곡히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약속의 말씀을 펴고, 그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이제 약속했으니 네가 알아서 해라 하시지 않았어요. 5절에 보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니 너를 당할 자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만 사랑하셔서 모세에게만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지도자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동일하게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도 이어서 하시겠다 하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 것, 임마누엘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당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사단이 어찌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이 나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그렇게 연약한 자들이 아니에요. 비록 우리가 여러 면에서 약점이 있어요. 그러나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종이 한 장 뚫는 거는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종이가 빨간 벽돌에 딱 풀칠해서 붙어 있어요. 그럼 이거 손가락으로 뚫어보세요. 안 돼요. 종이 한 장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뒤에 단단한 벽돌이 붙어 있어서 손가락으로 뚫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해도 하나님과 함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안에 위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걸 깨닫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자, 내가 약속에 신실한 거 알지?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모세에게 약속한 것을 너를 통해서 이룰 거야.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세 가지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겁니다. 6절에 내가 약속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니 너는 담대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거니까 너는 담대하라. 여호수아가 먼저 가져야 할 마음은 하나님을 믿고 이 마음을 담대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그러면 두렵죠. 내 능력을 아니까, 내가 내 꼴을 아니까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대신해 줄게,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두려워하고 떨고 그러면 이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제가 개를 데리고 산책을 했었는데 프랑스에 살 때 세퍼트 키웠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중견 됐을 때, 아직 성인도 아니고 막 자랄 때 동네에 큰 대형견을 키우는 분들이 있는데 산책 나오는데 딱 보고 짖어요. 등에 막 털을 세우면서 짖어요. 그래서 야, 이놈 봐라, 나를 엄청 믿네. 나도 저 개가 무서운데 사실은. <laughs> 근데 나를 믿고 막 짖고 막 달려갈 기세예요. 뭐예요? 주인을 하나님으로 알아요, 개는. 네, 고양이는 그 반대래요. 네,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안대요. 그런데 이렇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우리가 개만도 못한 신앙을 가지면 안 되겠다. 개보다 나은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6절, 7절, 9절에 세 번이나 반복했어요. 반복은 뭐라 그랬죠? 아침에 강조하는 거예요. 3은 뭐라 그랬죠? 예, 완전 숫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담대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으니까 여러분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자, 7절에 모세가 내게 명령한 율법, 이 말씀과 규례죠. 이것을 지켜 행하고, 또 8절에 반복하시는 거예요. 이 율법책을 율법책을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여 지키라. 7절 8절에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리라. 네 길이 평탄하게 되리라. 형통의 비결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요, 거기 형통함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이 주신 말씀 은혜대로 내가 실천하면 거기에 형통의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7장 23절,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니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잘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잘 붙들고 말씀을 잘 실천하는 게 중요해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말씀 묵상 훈련도 여러분 받으시고 그 말씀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일, 이게 중요해요. 말씀을 지키라. 두 번째 요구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뭐라고요? 담대하라. 두 번째, 말씀 듣고 계시죠? 두 번째 뭐라고요? 뭐라 그랬어요? 아니, 말씀을 지켜 행하라. 세 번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그 말씀이에요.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지 자기의 주관, 편견, 경향, 내 성향, 이게 주관이 되면 좌로 우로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요, 정확하지 않아요. 그리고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도 지금 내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것을 보고 이야기하는 평가가 달라요. 제가 목회를 하면 여러 사람 만나잖아요. 여러 얘기 듣잖아요. 똑같은 사람인데도 정황에 따라서 평가하는 게 달라요. 이분이 분명히 한두 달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는데 다르게 얘기해요. 저는 다 기록해 놓거든요. 알아요. 그래서 뭐라고 말했는지 그 기록이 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왜? 사람이 바뀌었나요? 아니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이지만 왜 바뀌었는가? 왜 다른 얘기를 하는가? 지금 그 마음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정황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판단을 합니다. 나를 의지하면 좌로 우로 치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됩니다. 이 말씀을 경전, 캐논이라고 해요. 잣대, 규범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를 측량해주는 규범이에요. 얼마나 삐뚤어졌는가, 얼마나 치우쳤는가, 이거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맞춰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좌로 우로 치우치 말아라 하는 얘기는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공명정대, 일이나 태도가 사사로움이나 그릇됨이 없이 아주 정당하고 떳떳함, 이것을 공명정대라고 하는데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지요. 그런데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만든 모든 제도는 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너무 이런 것들을 규칙을, 내가 한 말을, 내 생각을 이런 것들을 절대화하면은 그게 올무가 될 수가 있어요. 청문회 하면은요 다들 곤욕당합니다. 서슬이 퍼런 질문 퍼붓지만 사실 그 질문하는 사람, 동일한 질문 그에게 하면요 그 사람도 쩔쩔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우리 사람입니다. 자기도 그러면서 그러니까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죄성이 하나님이 아시고 또 마귀가 알고 내 자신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의지한다면 항상 좌로나 우로 치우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은 반드시 옳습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당회는 이런 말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라고 정하고 규칙을 정하고 그런 게 있대요. 뭐냐 하면 과거에는 이라는 말, 내 생각에는 이라는 말, 이런 거는 우리 회의할 때 아예 뺍시다 이렇게 규정을 정한 데도 있다 그래요. 여러분, 나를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이것을 찾는데 여러분이 더 에너지와 시간을 쏟으시고 더 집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고합니다. 자, 말씀의 결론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약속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라. 그 다음에 말씀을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번 새해에 여러분의 이 새 출발은 위대한 축복과 승리의 열매로 맺혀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